안녕하세요. 오래도록 불교 이야기를 전해온 사람으로서 오늘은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여러 법문과 가르침을 듣고 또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마음을 치유하고 위로하는 영상을 만들어 왔는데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예로부터 많은 분들이 마음속에 새기고 함께 나누어 왔던 부처님과 제자들의 일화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 마음 한구석에 묵직하게 자리 잡은 돌덩이를 내려놓고 조금 더 가벼워지는 길을 찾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여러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였다고 해요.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이렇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저를 배신하고 모욕했던 사람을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을 떠올리기만 해도 가슴이 타들어가고 억울함이 북받쳐옵니다. 이렇게 불타오르는 제 마음은 대체 어찌해야 합니까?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말없이 미소를 지으시더니 그 제자의 손바닥에 조그마한 돌멩이를 하나 올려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이 돌멩이를 주먹 안에 꼭 쥐어보거라 하고 말씀하셨죠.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대로 돌멩이를 꽉 쥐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저 강가로 가서 물이 차오를 때까지 계속 그 돌을 쥐고 있다가 손이 견딜 수 없겠다 싶어지면 손을 펼쳐보거라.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고 강으로 나아갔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물이 조금씩 차오르자 손에 들고 있던 돌이 점점 더 무겁게 느껴졌어요. 손바닥과 팔뚝에 힘이 들어가고 통증이 서서히 올라오는데도 그는 부처님 말씀이 떠올라 악착같이 버텼습니다. 그러다 손이 저릿저릿해지고 감각이 둔해질 때쯤 더 이상 참기 힘들어 손을 펼쳤더니 돌멩이가 물속으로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시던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내 손에 힘이 들어간 것은 누구의 선택이었느냐? 제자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제 선택이었습니다. 하고 답했죠. 부처님께서는 다시 물었습니다. 내 손이 아픈 것은 누구 때문이었느냐? 제자는 고개를 떨구며 제 자신 때문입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어요. 누군가가 너를 괴롭히고 상처를 주었다 하더라도 그 고통을 계속 붙들고 있는 것은 바로 너 자신이다. 그 사람이 너를 괴롭힌 것은 잠깐이었을지 몰라도 너는 그 기억과 감정을 매일매일 다시 쥐고 있는 셈이니라. 이제 손을 펼쳐라. 그리고 그 돌을 흘려보내 보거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크고 작은 상처를 받곤 합니다. 때론 가족에게, 때론 친구나 직장 동료에게, 혹은 사랑했던 사람에게 깊이 배신당하고 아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사람들은 흔히들 용서해야 한다, 혹은 잊어버려야 한다, 고 조언하지요.
그런데 정말 그 말처럼 쉽게 용서하고 쉽게 잊을 수 있을까요? 억지로 용서하려 하면 오히려 분노가 치밀거나 더 큰 괴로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끔은 내가 과연 용서해야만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인가 하고 의문이 들기도 하지요. 오늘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 마음속에 어떤 돌멩이를 쥐고 계십니까? 많은 분들이 용서는 훌륭한 미덕이다라고 배웠고 불교에서도 자비와 용서를 강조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살펴봐도 남을 용서하고 도우라는 말씀이 많이 나오지요. 하지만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용서는 억지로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억지로 용서하려고 하는 순간 자칫 자기 마음을 속이게 되고 억눌린 감정이 언젠가 더 큰 고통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용서하면 내가 편해진다, 내가 자유로워진다 고 말하곤 합니다. 분명 그런 측면이 있지만 마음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턱대고 용서해야 해 하고 강요받으면 어쩐지 더 큰 상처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다고 해요. 예전에 착하고 베풀기 좋아하며 늘 웃는 얼굴로 사람들을 대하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가장 친한 친구가 그를 속이고 그의 재산까지 빼앗아갔습니다. 그 남자는 충격에 빠져 밤마다 억울함과 분노에 시달렸죠. 결국 그는 마을의 스님을 찾아가서 도무지 용서가 안 됩니다. 제게 이럴 수가 있나요? 그 사람 때문에 저는 빈손이 되었습니다. 어찌 제가 그를 용서해야 한단 말입니까? 하고 하소연했습니다. 스님은 잠시 그를 바라보더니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네가 바라는 것은 무엇이냐? 남자는 대답했습니다. 정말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너무나도 화가 나고 주변에서 자꾸 용서해라 하는 소리를 들으면 더 분노가 치솟습니다. 그러자 스님은 차 한 잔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 차를 마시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느냐? 남자는 당연하다는 듯이 잔을 잡아야죠 하고 대답했죠. 스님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가 식기를 바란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남자는 가만히 두면 됩니다 하고 답했습니다. 그때 스님이 빙긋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 분노도 그렇단다. 꼭 움켜쥐고 있으면 결국 내 손이 데이기 마련이다. 그런데 그냥 두면 때가 되면 식고 흘러갈 것이다. 굳이 억지로 용서하려 애쓰지 마라. 다만 그 감정을 꽉 쥐지 말고 그대로 바라보며 흘려보낼 줄 알아야 한다. 듣고 보면 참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실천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얻는 길은 용서 자체를 위무로 느끼고 거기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붙들고 있는 감정을 알아차리고 지켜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 용서 못해도 괜찮다. 그렇지만 그 감정을 쥔 채로 매일 불태우고 있다면 그것은 나를 해치는 길일 수 있다 라고요.
여러분은 요즘 어떤 감정을 붙들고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상처를 받으면 분노와 슬픔이라는 감정이 함께 솟아오릅니다. 분노는 자신을 지키기 위한 보호막처럼 튀어나오지만 그 분노의 깊은 이면에는 아주 큰 슬픔과 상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 용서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탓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이니까요. 문제는 우리가 그 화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입니다. 어떤 분들은 분노를 꾹 삼키고 어떤 분들은 상대에게 그대로 쏟아붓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화는 억누르지도 말고 터뜨리지도 말고 다스려야 한다 고 가르치셨습니다. 왜냐하면 억누르면 쌓여서 더 크게 폭발하고 그대로 내뿜으면 큰 상처가 돌아오기 쉽기 때문이죠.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다고 합니다. 스승님, 저는 저를 배신한 사람이 도무지 용서가 안 됩니다. 그 사람이 제게 저지른 일을 떠올리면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런데 수행자로서 화를 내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 이 화를 어떻게 처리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어요. 어느 날 한 아이가 길을 가다가 뜨거운 숯덩이를 발견했다. 아이는 그 숯덩이를 잡아던져 상대를 해치고 싶었단다. 그런데 어떻게 됐겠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손이 먼저 데일 것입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화라는 것은 그러하다. 상대를 벌주고 싶어 움켜쥐지만 그걸 쥔 순간 이미 내 손이 먼저 데이는 것이지. 그러니 상대를 해치려 들며 화를 붙들고 있지 말고 그냥 내려놔라 하고 조언하셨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화를 내면 손해보는 사람은 사실 나 자신입니다. 그래서 용서란 결국 나를 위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렇다고 무조건 용서하라 는 뜻은 아닙니다. 상처가 워낙 깊으면 마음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섣불리 용서하려다 더 큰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억지로 용서해야 한다는 압박은 내려놓고 먼저 내가 이 화를 붙들고 있는지를 알아차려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를 아프게 한 사람을 당장 용서하기 어렵다면 그 감정을 조금씩 흘려보낼 준비라도 해보자 라는 마음 자세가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화를 놓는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특히나 우리를 깊이 아프게 했던 사람일수록 그 생각만 해도 억울하고 분노가 다시 치밀어 오르니까요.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문득 그 얼굴이 떠오르고 그가 했던 말이나 행동이 생생하게 재현되어 가슴이 먹먹해지고 또 마음 한구석에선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하나 하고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합니다. 이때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던졌던 비유를 하나 더 살펴보면 도움이 됩니다. 너희가 강가에 서 있다고 해보아라. 강물이 온갖 흙탕물로 뒤섞여 흐리고 탁해졌을 때 어떻게 해야 그 물이 맑아지겠느냐? 라는 질문이었지요. 어떤 제자는 물을 정화하는 약을 넣으면 됩니다 라고 말하고 또 다른 제자는 손으로 저어서 불순물을 가라앉혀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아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면 된다. 강물은 스스로 가라앉고 시간이 흐르면 저절로 맑아진다 하셨죠. 이 말은 우리의 마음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와 화가 쉽게 사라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억지로 잊으려 애쓰고 자꾸 내가 뭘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그게 더 탁해진 물을 휘젓는 꼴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어떤 분은 시간이 지나도 나는 여전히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럼 어쩌란 말입니까? 라고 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런 경우 용서는 억지로 할 일이 아니다. 다만 미워하는 마음은 독과 같으니 그 독을 매일 들이켜면서 상대가 괴롭기를 바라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죽이는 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처럼 우리가 미워하는 그 사람은 우리의 고통을 모르거나 별로 신경 쓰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람이 내게 준 상처를 계속 곱씹으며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용서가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괜찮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그 상처에 매달려 스스로를 더 아프게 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자기 자신에게 주는 자유로운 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마음 한편에는 예전의 상처가 아직도 자리 잡고 있어서 용서하느니 못하느니 갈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용서하지 못하겠다는 마음도 알고 보면 과거의 일과 상처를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에 생기는 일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상처를 붙들고 있는 한 온전한 자유를 얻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한 남자가 무거운 돌을 들고 길을 걷고 있었는데 얼굴이 일그러질 만큼 힘겨워 보이더라. 지나가던 스님이 그에게 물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무거운 돌을 들고 있느냐? 그러자 그 남자는 이 돌을 내려놓으면 내가 당한 억울함과 고통까지도 없어져 버릴까 두렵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러자 스님이 말하길 그 돌을 들고 있다고 해서 돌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정작 더 무거워지는 것은 바로 내 마음이 아니겠느냐? 라고 했다. 라는 이야기였지요. 생각해보면 우리도 그 남자처럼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이나 그 사건을 계속 떠올리며 그 감정을 꼭 쥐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처를 붙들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내가 용서하면 그 사람이 잘못을 정당화해버리는 것 같아서 라는 생각 때문일 수 있어요. 그러나 사실 용서는 상대방의 행동을 면제해주는 행위가 아니라 그 일로 인해 내가 더 이상 괴롭지 않도록 나를 위한 선택입니다. 계속 돌을 들고 있으면 어깨가 뻐근해지고 손목이 시큰해지듯 그 상처를 붙들고 있으면 결국 내 삶만 무거워질 뿐이니까요. 물론 머리로는 이제 내려놔야 해 하고 알고 있어도 실제로는 그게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 고통을 잊으면 내가 겪은 억울함을 부정하게 되는 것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당한 것을 잊지 않으려면 끝까지 미움과 화를 붙들고 있어야 한다 는 착각에 사로잡히기도 하죠. 그런데 정말 그런가요? 그 상처를 붙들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우리에게 더 이상 해를 끼치지 못하게 되나요? 실제로는 그 반대가 아닐까요? 오히려 그 고통이 더 뚜렷해지고 매일 끊임없이 그 기억에 묶여서 내 삶을 해치는 것은 아닌가요? 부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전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찾아와 스승님, 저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제게 한 일이 너무나도 억울해서 몇 해가 지났는데도 여전히 화가 납니다. 이 분노를 도대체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그 사람이 내게 상처를 준 때가 지금이냐, 아니면 과거냐? 하고 물으셨죠. 제자는 이미 과거의 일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빙긋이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내게 상처를 주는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 기억을 놓지 않는 너 자신이 아니겠느냐? 하고요. 우리는 이처럼 과거의 상처를 현재에도 계속 곱씹으며 마치 지금 당한 일처럼 되살려냅니다. 기억을 완전히 지워버릴 수 없다면 적어도 그것을 붙들고 매일을 괴로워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요? 그 분노와 원망이 내 삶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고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에 매여 있는 자는 자기 스스로 감옥을 짓고 그 안에 갇히는 것과 같다 고 하셨습니다. 마음속에 남아있는 미움, 원망, 분노는 결국 나를 가둬버리는 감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감옥에서 걸어나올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혹시 이런 경험도 있지 않으신가요? 누군가와 크게 다툰 뒤 이미 한참 지난 일인데도 밤에 누우면 자꾸 그때의 상황을 떠올리며 다시 말싸움을 하는 상상을 합니다. 그때 내가 이렇게 대응했어야 하는데 하면서 스스로 더 화를 돋우고 다시 분노가 솟아나기도 합니다. 정작 그 상대는 이미 그 일을 잊었을 수도 있는데 우리는 여전히 과거에 묶여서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잠깐 멈춰서서 돌아보세요. 지금 나를 가장 괴롭히는 것이 무엇인가? 그 감정이 정말 내게 도움이 되는가? 아니면 스스로를 더 파괴하고 있는가? 하고요. 부처님께서 강을 건널 때는 배가 필요하지만 건넌 뒤에도 그 배를 머리에 이고 다닐 필요는 없다 고 말씀하셨듯이 우리에게 상처가 필요한 순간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 순간이 지나면 이제는 짐을 내려놓아도 됩니다. 상처를 준 사람을 이해하거나 사랑하라는 게 아니라 과거에 얽매여 계속 지치지 말자는 것입니다. 이제 그 과거의 배에서 내려오자, 더 가볍게 걸어가자 하는 선택을 스스로에게 허락하는 거예요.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이 그 사람과 다시 친하게 지내는 것을 의미하는 건 결코 아닙니다.
혹은 그 사람이 준 상처를 없는 일처럼 덮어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용서라는 것은 내가 과거에 받은 상처 때문에 지금 이 순간까지도 짓눌리지 않겠다는 마음의 결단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 사람을 끝내 용서하지 못하더라도 그 기억에 매달리지 않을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훨씬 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 것은 용서는 상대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보는 건데, 부처님께서는 용서는 결국 자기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이며 내가 자유로워지기 위한 선택이라고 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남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어떤 사람 때문에 너무나 괴롭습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려 해도 분노가 치밀고 그렇다고 용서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그 남자에게 한 줌 모래를 손에 쥐게 하신 뒤 손을 꽉 쥐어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손가락 사이로 모래가 조금씩 빠져나가기 시작했죠. 그 모습을 가만히 보시던 부처님께서 이번에는 손을 펴보아라 하고 말씀하셨는데 남자가 손바닥을 펴자 나머지 모래들이 바람에 흩어져 사라졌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그 사람에 대한 미움도 이 모래와 같다. 꽉 쥐면 나를 더 아프게 할 뿐이지 아무 소용이 없다. 그러나 손을 펼치면 모래가 자연스럽게 흩어지듯 그 미움도 너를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한다. 고 말씀하셨어요. 결국 우리가 미움을 놓지 못한다고 해서 상대가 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사람이 다시 찾아와 사과를 하거나 스스로 큰 후회를 할 가능성도 장담하기 어렵죠. 현실은 냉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미움을 붙들고 있어 내 마음을 갉아먹고 내 일상을 어둡게 만드는 일을 언제까지고 두고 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당장 그 사람을 온전히 용서해야 해 라고 스스로에게 채찍질하기보다는 이 감정을 조금 내려놓을 순 없을까 하고 스스로에게 자비롭게 물어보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는 그 억울함을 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불안이 솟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당한 일이 부당했으니 끝까지 기억하고 있어야 언젠가는 정의가 실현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정의가 실현된다는 것이 결국 무엇일까요? 그 사람이 벌을 받고 잘못을 깨닫는다고 해서 그 사이에 내가 소모한 분노와 고통이 되돌아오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나는 그 분노의 불길 속에서 스스로를 그동안 태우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독을 품고 사는 자는 그 독이 결국 자기 피를 오염시키는 줄 모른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내가 품고 있는 감정이 도리어 나를 좀먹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세요.
그 감정을 계속 꽉 쥐고 있으면 내 삶은 앞으로 더 행복해지는가? 아니면 점점 더 휘말리는가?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은 뭘까요? 과거에 묶여 미움 속에서 사는 삶일까요? 아니면 조금이라도 내려놓고 자유롭게 나아가는 삶일까요? 이 질문을 할 때 대답은 남들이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찾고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순간에 부처님께서 주신 비유들이 작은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돌을 쥐고 있으면 내 손이 아프고, 숯덩이를 들고 있으면 내 손이 데이고, 모래를 움켜쥐면 결국 빠져나가기 마련이다. 그러니 억지로 용서가 안 된다고 자책하기보다 그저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을 붙들고 있는지부터 살펴보고 그 돌을 살짝 내려놓아 볼까, 그 숯덩이를 놓아볼까, 손을 좀 펴볼까 하고 자신에게 물어보자는 것이죠. 이 모든 이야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저 역시 오랜 시간 동안 불교 이야기를 전하고 또 직접 인간관계 속에서 다치고 치유되는 과정을 겪으면서 아, 용서가 이렇게 어려운 것이구나 하고 수없이 체감했어요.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을 곱씹어 볼수록 결국 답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과거의 상처가 지금 이 순간까지 나를 오감하지 못하게 하자 라는 마음가짐. 그 마음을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것. 거기서 진정한 해방감이 찾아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마음 한편이 살짝 풀리는 느낌이 들거나, 그래, 조금은 가만히 두어보자, 조금은 흘려보내보자 하는 마음이 들었다면 그게 바로 첫걸음입니다. 용서할 필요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의 행동이 정당해지는 건 절대 아니잖아요. 그저 내가 계속 불타오르는 감정에 몸을 맡기지 않겠다는 나 자신을 위한 결정인 것입니다. 물론 내일도 모레도 어느 순간 그 기억이 떠오르면 다시 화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또 마음을 챙겨서 아, 내가 지금 다시 돌을 꽉 쥐려 하는구나. 이번에는 조금 더 빨리 놓아봐야겠다 하고 자신에게 말해주는 게 훈련이라면 훈련입니다. 자신을 향해 나는 왜 용서하지 못하지? 라고 비난하기보다는 아직 괴로움이 남아있구나. 그래, 한 번 더 바라보자. 한 번 더 숨을 고르자 하고 다시 손을 펴보는 겁니다. 이렇게 자꾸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과거에 나를 휘어잡던 그 감정이 예전만큼 강렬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끼친 상처가 아예 사라지진 않더라도 더 이상 나를 매일 괴롭히지 못한다는 걸 알게 되죠. 그게 바로 우리가 진정한 자유에 한 발짝 다가서는 과정일 겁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용서가 안 되는 자신을 탓하지 말고 미움과 분노를 억지로 눌러 참지도 말며 그저 내가 지금 어떤 돌멩이를 쥐고 있는지 의식하고 조금씩 놓아주는 연습을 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아도, 그 사람을 다시 만나지 않아도 내가 충분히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불교가 말하는 자비의 또 다른 면이기도 합니다. 자기 자신을 배려하고 자기 마음을 더 이상 괴롭히지 않도록 보듬어주는 행위이니까요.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통해 조금이라도 마음의 짐을 덜어낼 수 있다면 그보다 값진 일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혹시 오늘 들으시면서 깨달으신 점이나 떠오르는 생각이 있다면 마음속에 살짝 적어두시거나 다른 분들과도 나누어 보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깨달음이 누군가에게는 커다란 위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등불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내가 붙들고 있는 돌멩이는 과연 무엇인가? 이 돌멩이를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을까? 지금 당장 용서하지 않아도 저절로 흘러가도록 내버려둘 수는 없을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기를 권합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어느 누구도 대신 내려줄 수 없습니다. 다만 부처님께서 건네주신 여러 비유와 말씀, 그리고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이 한 발짝 나아가는 데 작은 길잡이가 되었으면 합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안해졌기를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릴까 해요. 혹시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주변 분들과 나눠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저 역시 늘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으며 많이 배우고 또 위로받습니다. 다음에 또 더 깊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마음을 향해 이야기해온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이 마음의 돌을 조금씩 놓아가는 과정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